수다로 여는 아침 탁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10월 28일 화요일 아침 티키타카 스튜디오 문을 엽니다. 네. 10월도 이제 또 다 끝나가요.
맞아요.
<laughs> 예.
이걸 하다 보니까 일주일이 그냥 통으로 휙휙 지나가더라고요. 그리고 역시 맞아요.
계절도 뭐 쑥쑥 지나가는 것 같고요.
계절도
한참 덥다고 그랬던 게 엊그제 같은데 이젠 좀 옷을 두툼하게 입어야 되나?
그러니까요.
이런 고민 살짝 되네요.
그렇죠.
예.
맞아요. 서늘해졌죠.
환절기에 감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화수분이 있는 날인데요. 오늘은 특별히 임정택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제가 어떻게 불러드려야 될지 아마 일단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네네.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직접 좀 해주시겠습니까?
아, 네, 저는 주식회사 향기내는 사람들의 대표로 있는 임정택이라고 합니다.
음, 네.
반갑습니다.
네네. 향기 내는 사람들이라고 하셨는데, Hisbeans라는 브랜드를 경영하고 계시네요. 어떤 브랜드인가요?
Hisbeans는 장애인 커피 전문가를 양성하고 함께 일하는 문화를 만드는 혁신적인 브랜드이고요.
네.
그리고 기업들의 장애인 고용을 돕기 위해서 컨설팅하고 솔루션을 주는 일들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대표님 뵙기 전에 홈페이지랑 그 주신 자료를 좀 보다 보니까 정말 이 필요한 일을 이 시대에 하고 계시는데 처음 일을 하시게 된 계기가 궁금해졌어요. 좀,
음.
네, 저는 2008년도에 창업을 했고요.
어우, 오래됐네요.
그때는 제가 대학생 때였습니다.
음,
오, 예.
네, 그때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여러 고민 가운데 있다가 전공은 경영학이었는데요.
그러니까요.
창업에 좀 관심을 갖게 되었고, 홍콩에서 열리는 아시아 대학생 창업 교류전에 갔다가 한 중국인 친구가 중국의 가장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창업을 한다는 꿈을 얘기하는 걸 듣고 제가 좀 도전을 받아서 저도 창업이라고 하는 것을 좀 사람을 살리고 세상을 바꾸는 창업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처음에 좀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음. 와, 대단하시네요. 놀기 바쁘고 막 이런 대학생 많은.
그니까요, 그니까요.
아, 네, 열심히 놀다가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아, 네.
예. 뭐 지금 거의 뭐 중견 기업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음.
어, 그러니까요.
정도의 시간인데요.
그렇죠.
아닙니다. 네, 시간은 오래되었지만,
예.
네.
여전히 도전하고 있고요. 고군분투 중에 있고요.
음.
저희 회사가 가지고 있는 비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장애인들과 함께 행복하게 일하는 세상을 만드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장애를 갖고 계신 분들과 또 장애가 없으신 분들이 함께 일할 때 그 일터가 오히려 더 행복하고 조직 문화가 좋아지고 기업은 혁신이 있고 장애인분들을 꿈과 강점으로 성장하고 이런 문화 시스템들을 더 많은 곳에 좀 확장하고 적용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아, 굉장히 말씀도 차분하게 <laughs> 하셔가지고 딱 중견 기업인이라는 <laughs> 느낌이 좀 드는데 좀 전에 말씀하신 그 부분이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그 경계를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경계를 허문다? 이런 부분이 인상적이었는데 실제 어떻게 그 실천하고 계시는 부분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가 Hisbeans라는 브랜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국에 38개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바리스타들은 모두 다 장애를 갖고 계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약 170명 정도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가 직접 운영하는 매장들이 있고 또 기업들이 장애인 고용해야 하기 때문에 기업 내 사내 카페로 또 운영하는 매장들이 있어서 장애인분들은 커피 전문가로 성장하고 또 비장애인분들은 그 상품과 서비스를 대하면서 이분들과 소통하고 함께 그 문화를 만들어가는 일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예. 처음에 커피와 장애인과 비즈니스 이 세 개를 어떻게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했는지도 그것도 좀 궁금하긴 하네요.
제가 처음 포항에 있는 한동대학교라는 대학에서 창업을 했는데요.
예, 예.
그 지역에 가장 어렵고 힘든 분들을 만나고 싶어서 한 4개월 동안 지역사회를 돌다 보니까 장애를 갖고 있는 분들이 참 많다라는 걸 알게 되었고, 한 3, 4개월 동안 이분들과 좀 많이 친해졌습니다.
음,
한 시설을 매주 가면서요.
음.
그리고 이분들이 장애 때문에 일을 못하는 게 아니라 전문적인 교육을 받은 적이 없고, 그리고 일자리가 부족하고, 옆에서 응원하는 사람들이 부족하기 때문이라는 걸 좀 알게 되어서, 이분들이 충분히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하면 좋을까, 같이 이렇게 의논하는 가운데 커피 일을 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그때 만났던 그 장애인
아, 네.
음,
선생님들께서. 그래서 좀 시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커피가 먼저가 아니고 그 장애인분들과의 어떤 교감이나 소통을 통해서 하나의 매개체로 그냥 커피를 선택하신 거네요.
맞습니다. 장애를 갖고 계신 분들이 정말 일하고 싶은 분야에서 시작을 하고 싶었고요. 또 이분들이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세상의 산업이나 트렌드의 또 변화도 같이 가는 분야여야 된다는 생각을 했는데 커피가 그 당시에 한국에서 엄청나게 성장하는 딱 초기 시기였고요. 그리고 이분들도 커피를 통해서 사회에 나오고 싶은 그런 또 니즈가 있었고, 그 당시에 정신과 전문의 자문의원 분이 계셨는데, 이분들이 세상에 나와서 같이 섞여서 일을 할 때 오히려 치료가 되고 회복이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셔서 처음에 정신장애를 갖고 계신 분들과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아, 그랬군요. 근데 히즈빈즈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크게 두 가지 뜻이 있는데요.
네.
저희가 이제 기독교 기반의 기업으로 처음에 시작을 해서 하나님의 커피콩들, 하나님의 카페라는 뜻이 하나가 있고요.
네. 아, 네, 네.
그리고 두 번째 뜻은 첫 번째의 바리스타, 그러니까 정신장애를 갖고 계시지만 정말 커피 전문가를 꿈꾸는 그분이 주인공인 카페가 되자라고 해서 또 히즈빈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깊은 뜻이 있군요.
아니, 그러네요. 발음하기가 좋고, 이제 의미 이전에 일단 들리는 느낌이 되게 따뜻해요.
음,
Hisbeans. 약간.
음,
그래서, 어, 네, 너무 저기 브랜드 잘 지으셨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음, 음.
아무래도 근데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어떤 여러모로 혹시 뭐 처음 시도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어떤 어려움, 장벽 뭐 이런 거는 있었을까 싶네요.
네, 어려움은 계속 있고요.
<laughs>
<laughs>
실제로 초기에는 저희가 한동대점으로 시작을 해서 포항시와 협력하면서 한 6개 매장까지는 포항시청 1층, 포항문화예술회관 1층 이렇게 들어가면서 한 2, 3년 동안 좀 성장을 하게 됐었는데요.
아,
예.
그 뒤에 지자체 장이 바뀌고 계약 주체가 달라지면서 저희가 재계약을 할 수 없는 시기가 있었어요.
아, 예, 예.
아,
그때가 5개 매장이 한 번에 문을 닫아야 되는 시기인 거예요.
<gasps> 저런,
음, 음,
근데 한 2, 30명의 바리스타 분들이 거의 15년, 20년 만에 일을 하면서 부모님께 월급을 가져다 드리고 이분들이 여자친구가 생기고 인생의 변화를 맞는 정말 기적 같은 순간들을 하루하루 겪고 있었는데 매장을 문을 닫아야 되는 그 시기가 저한테 가장 힘들었던 시기였던 것 같고요.
음, 음, 음. 네.
약 1년 반의 시간 동안에 한 명도 해고하지 않고 그 시간을 버티느라고 저는 집에 이제 월급을 3, 40만 원도 못 가져가는 상황 속에서 한 1년 반을 버텼던 적이 있었습니다.
음,
아,
네, 네.
근데 그렇게 2년 정도가 지나고 나서 그 다큐멘터리가 하나 떴는데요.
음,
그 다큐멘터리가 정신장애인의 이제 취업과 직업 유지에 대한 다큐멘터리였어요.
근데 한국의 정신장애인 직업 유지율이 18%거든요. 그리고 선진국이 50%입니다. 근데 그때 저희 직업 유지율이 95%가 나온 거예요.
어,
예, 예.
야,
그리고 이 사례가 이제 미국에 알려지면서
예.
예.
미국의 교수님들이 찾아오시게 되었고, 미국의 학술지에 올라가고 국내에도 알려지면서 저희가 이제 포항에만 있던 Hisbeans가 서울 경기로 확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요.
오, 예.
그 2년 반 만에 완전히 마이너스에서 완전 플러스로 성장하는 계기가 그때부터 되게 됐습니다.
와, 아우, 박수 쳐드리고 싶네요.
아, 너무 근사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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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 뭐, 그런 비전 갖고 계실 것 같아요. 이제 Hisbeans도 국제적으로 커피점을 개설을 하는,
네, 실제로 세계보건기구죠. WHO가 세계 장애인구 보고서를 냈는데요.
음, 음. 예.
음,
전 세계 인구의 15%더라고요. 장애인 인구가.
아, 그렇죠.
약 13억 명 정도가 되는데요.
음,
많은 나라에서 요청도 있고 찾아오시기도 하는데 지금은 일단 필리핀에 저희가 Hisbeans가 나가 있고요.
예. 아, 벌써 내셨군요.
어,
아이고, 네.
네, 그래서 마닐라에 지금 한 개 매장을 운영하고 이번 겨울에 2호점 또 오픈을 합니다.
네.
음,
그래서 현지에 있는 장애인들과 함께 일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 사례가 좀 안정적으로 좋은 롤모델이 되었지만 그다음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이나 독일이나 다른 나라로 확장하려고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네. 아, 갑자기 좀 제 머릿속에 막 그 뻗어나가는 모습이 그림이 막 펼쳐지니까 기분이 막 좋아지네요.
그러네요. 음, 그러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필리핀에 있는 것도 좀 어울려요. Hisbeans 그게 좋네요.
음, 네.
또 혹시 다른 분야로의 어떤 사업을 뭐 확장한다거나 아니면 그런 계획은 있으세요? 연계시켜서 할 수 있는?
네, 일단은 장애를 갖고 계신 당사자나 부모님들의 첫 번째 소망은 어떻게든 일자리입니다. 왜냐하면 부모님들의 소원이 그렇거든요. 내 아들, 딸보다 하루만 더 살고 죽고 싶다.
네, 네.
내가 없으면 자립이 안 된다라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결국 그 일자리의 키는 기업들이 갖고 있다 보니까 대한민국에도 모든 기업들이 전 직원의 3.1%를 장애인으로 고용해야 되는 법이 있습니다.
네. 예.
장애인 의무고용제라고요. 근데 기업들도 어떤 장애인은 어떤 직무에 어떻게 교육하고 관리해야 될지 사실 노하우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기업들의 맞춤형으로 장애인 고용 컨설팅을 먼저 해드리고 기업 내에 장애인분들이 일할 수 있는 사업장을 만들어드리고 또 그에 맞는 장애인을 고용, 교육, 관리하면서 저희 매니저를 보내드려서 안정적으로 운영 관리하는 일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걸 통해서 3만 5천 개의 지금 국내 장애인 고용해야 되는 기업들이 안정적으로 장애인을 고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게 되면 지금도 기다리고 있는 수십만 명의 장애인분들이 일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그 일들을 통하여서 다양한 직무들도 확장하고 다양한 기업들로 좀 확대해 나가려고 계속적으로 도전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또 그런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변화의 어떤 아주 기억에 남는 그런 장면들 막 떠오르실 것 같은데 한 장면만 소개해 주신다면요?
저희 Hisbeans에 일하시는 분 중에 데이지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예.
그분은 29살 때까지는 수학 선생님이었습니다. 유학을 다녀와서 수학을 너무 좋아했고 제자들을 많이 가르치고 있었는데 29살에 조현병이 찾아온 거예요.
음, 네.
아이고,
그리고 정신장애 판정을 받고 그때부터 39까지 10년 동안 집에서 천장만 보고 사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정신병원에 입원 퇴원을 하고 극단적인 생각과 시도를 하고 대인 기피증 때문에 밖에 나가지 못하고 그렇게 집에만 10년을 있다가 39에 Hisbeans에 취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처음에는 사람들 앞에 서는 게 두려웠지만 매니저님이 같이 돕고 교육해주고 또 그 명동점에서 시작하셨는데 명동의 맛집을 같이 가면서 이분이 3개월 만에 10년 동안 안 됐었던 기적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는데요.
음, 예.
버스를 못 타던 분이어서 택시만 타고 출퇴근하시다가 3개월 만에 버스를 타고 그리고 지금 일하신 지 3년이 넘으셨는데 이제는 고등학교 친구들 만나러 가시고 명동백화점
음, 음,
어,
쇼핑을 할 정도로 회복이 되셔서 지금은 오히려 바리스타 후배들을 가르치는 선배 바리스타로 역할을 일을 잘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야.
그래서 이 한 명 한 명의 변화를 경험하면서 이분들이 장애 때문에 일을 못 하시는 게 아니다라는 걸 확실히 느꼈고요.
음, 예.
이분들에게 오히려 강점에 맞는 기회를 드리고 교육을 해드리고 일자리를 확실하게 보장해 드린다고 한다면 비장애인 이상의 전문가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아까 그 말씀하신 그 경계가 없는 거네요. 그렇죠?
음,
네, 맞습니다.
음.
이렇게 막 다양한 사업 이런 부분에서 사람들한테, 장애인들한테 좋은 어떤 그런 복지, 혜택을 주기 위해서 있다 보면 어떤 사회적 가치나 또 수익 면에서의 충돌하는 부분이 있을 텐데 어떻게 조율을 하시나요?
저희 회사의 미션과 비전과 핵심 가치가 있고 모든 직원들이 그걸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우선순위, 가치가 부딪힐 때는 미션, 비전, 핵심 가치 그 안에서 우선순위를 잡아서 의논하고 의사결정하고요. 실제로 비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장애인들과 함께 행복하게 일하는 세상을 만드는 것이고, 핵심 가치는 사랑, 소통, 전문성인데요.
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감정이 아니라 나와 상대방의 발전을 위한 노력과 용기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의지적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인정하고 공감하는 것이고요. 소통은 상대방의 강점을 위주로 보면서 강점 관점으로 서로를 바라보고 같이 일하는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고요. 전문성은 비즈니스를 통하여서 우리가 이 일들을 확대해 나가기 때문에 우리가 만나는 고객들에게 탁월한 상품과 서비스를 주기 위해서 끊임없이 연구하고 도전해서 전문성을 키워나가는 이 핵심 가치 안에서 같이 의논하고 결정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 자,
마치 무슨 설교를 듣고 있는 듯한 느낌.
<laughs> 네, 네.
대단하시네요.
한 5년쯤 뒤에 Hisbeans가 만들어낸 사회적 변화, 어떤 모습을 상상하고 계신가요?
5년 그리고 10년 저희가 비전 2040이라고 같이 직원들과 선포를 했었는데요. 크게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전 세계에 1억 명 이상의 장애인분들이 안정적으로 일을 하시도록 저희가 그동안 정리한 이 문화 시스템을 전 세계로 확산한다라는 비전이 하나가 있고요.
예, 예, 네,
그리고 두 번째는 100가지의 직무를 개발해서 IT, 문화예술, 스포츠, 다양한 직무를 통해서 장애를 갖고 계신 분들의 본인의 강점과 흥미로 일할 수 있도록 해서 7천 명의 장애인 전문가를 양성하는 비전을 두 번째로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마지막은 매년 이제 이분들이 양성되어져야 되기 때문에 5만 명 이상이 일할 수 있도록 직업훈련학교, 저희가 최근에 하이어 스쿨이라는 이름으로 교육원을 오픈을 했는데요.
음,
장애인, 비장애인 이분들이 계속 성장하실 수 있도록 교육하는 학교와 연구소 운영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훌륭합니다.
그러게요. 빅픽처가 이미 다 그려 있는.
예, 다 계획이 있으시군요.
아, 그러게요.
저희도 처음에는 저도 장애인에 대한 편견이 많았고 주변에서도 우려나 걱정을 많이 했었고요.
예,
이게 될까라는 생각도 저뿐만 아니라 주변에서 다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벌써 17년이 지나고 보니까 처음 가졌던 꿈과 비전을 포기하지 않았던 거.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실제로 장애를 갖고 계신 분들이 변화되는 것을 보다 보니까 아, 진짜 사람을 살리고 세상을 바뀌는 일은 우리가 꾸는 꿈을 포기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이 되었을 때 그게 정말 일어나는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경험했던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그 꿈과 비전을 선포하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도전하면 어느 순간에 열매를 맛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네.
인터뷰를 이제 마칠 시간이 됐는데 에너지가 막 올라서 또 막 이렇게 벅찬 그런 느낌으로 <laughs> 인사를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즐거운 대화였고요. 자, 오늘 이렇게 네네.
소감 한마디만 네, 해주시면 어떨까요?
아, 네. 일단은 귀한 채널에 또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실 주변을 돌아보면 생각보다 장애를 갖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사회적 편견과 낙인 때문에 밖에 나오시지 못해서 잘 안 보이는 것뿐이거든요. 다르지 않습니다. 그분들도 참 존귀한 분들이고 다 본인만의 강점을 갖고 있는 분들이거든요. 그런 편견을 깨고 함께 일하는 용기를 내서 손을 내밀어 주신다면 오히려 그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위로를 얻고 또 함께 있는 시간이 행복하다라는 것을 저는 경험하실 수 있다라고 확신합니다. 이 세상이 그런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저희도 끝까지 노력할 거고요.
네.
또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도 작은 실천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제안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아,
네네. 자, 오늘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드리고요. Hisbeans의 임정택 대표님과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오늘 또 마음이 아주 푸근해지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화수분. 네.
그러게 말이에요. 저희도 막 이렇게 계속 이렇게 웃음 짓고 있고 뭐든지 다 허용한다는 얼굴로 <laughs> 하고 계셔서 이게 참 이 좋은 에너지가 앞으로도 Hisbeans가 날로 날로 성장하는데 저희도 좀 일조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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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자, 이제 마칠까요? 오늘 순서?
네, 이 따뜻한 마음 품고 우리가 장애인, 비장애인 다 경계 없이 사는 그런 날을 꿈꿔보면서 지금까지 저는 티키였고요.
저는 타카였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